안녕하세요, 이부장입니다. 오늘은 엑시인피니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시인피니티는 이전 구간에서 한번 강하게 상승이 나왔고요. 그 이후에는 급등 이후 조정이 나오면서 단기선부터 장기선까지 다시 정리되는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도 보시면 한번 강하게 상단을 뚫은 이후에 지금은 밴드 안쪽으로 다시 들어오면서 변동성이 줄어드는 구간이죠. 이거는 단순한 하락이라기보다는 누군가가 급등 이후 가격을 다시 정리하고 있다는 뜻으로 볼 수 있는데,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좋은 정보와 타점까지 무료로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응원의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집중해서 보시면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현재 삼천사백 원대에서 삼천육백 원대 초반, 이 구간이 지금 핵심인데 여기서 계속 머물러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아래로 빠진 힘도 강하지 않고 그렇다고 위로 다시 뚫을 힘도 아직 부족한 전형적인 눈치를 보는 구간, 지금은 방향성 결정전 단계의 구간이라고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 자리를 지키지 못한다면 다음 지지 라인은 어디냐? 삼천 원대 초반, 여기서 한 번 더 눌릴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의 구간에서 조정이 마무리되고 어느 정도 세력이 다시 물량을 모았다라고 하면 세력들의 첫 번째 타겟은 사천 원대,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는 다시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세력이 진짜 제대로 시동을 건다면 위쪽에 매물대가 많이 몰려있는 사천육백 원대에서 사천구백 원대까지도 여기까지도 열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위로 올라가면 그때부터는 완전히 게임이 달라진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기억을 하셔야 될 거는 여기서 그냥 무턱대고 아무런 근거도 없이 추격 매수를 하시거나 무턱대고 물타기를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세력들의 시그널이 나왔을 때 이 시그널을 읽고서 세력들의 발자취에 맞춰서 대응하는 게 가장 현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사이일오 이삼오오 제 개인 번호로 엑시라고 문자 주시면 지금 말씀드린 정보와 실시간 타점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눌림목 기준 최적의 매수가 매도가를 보내드릴 거고요. 이미 물려 계신 분들은 세력 시그널이 나왔을 때 탈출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디테일한 대응 전략을 문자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는 최근에 하반기를 공략할 수 있는 단타 종목까지 함께 병행해가면서 부수적인 수익까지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어떤 종목들을 좀 공략해서 수익으로 만들어 갔었는지 좀 간단하게 예시 몇 가지만 보여드리자면요. 지금 여기 차트를 보시면은 바로 아래에 보이시는 검은색 세력 매물대와 그 바로 위에 있는 빨간색 급등 라인이 보이실 텐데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세력들의 매물대 아래에 있을 때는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가가 이 매물대로 천천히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우리가 그때부터는 천천히 물량들을 매수해 갈 수 있는데, 본격적인 상승의 파동은 보다시피 이 빨간색 급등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 시작된 것을 볼 수가 있고, 돌파를 못했을 때 주가가 다시 한번 밀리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실제로 거래량도 이 급등 라인을 돌파하는 순간부터 본격적으로 크게 증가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세력들의 매물대만 정확하게 알고만 있으면은 일 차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 그리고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이 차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까지 충분히 우리가 물량을 굉장히 싸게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한번 이렇게 매물대를 돌파하고 나서 주가가 밀리더라도 계속해서 밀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 매물대 아래에서 지지를 받고 또 한 번의 이 차 파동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포인트만 공략을 했을 때 쉽게 수익 구간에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 엑셀라 말고 몇 개 좀 더 보여드릴 건데, 자, 최근 상승을 크게 만들었던 아르고도 마찬가지죠. 정확하게 지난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물대를 일 차로 돌파해주고 나서 다시 이 차로 급등 라인을 돌파해주니까 또다시 매수세가 크게 증가하면서 급등의 시세가 나오는 것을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세력들의 매물대까지 밀리게 되면은 우리가 또다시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난달에 급등이 나왔던 컴파운드도 예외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들을 잡아볼 수가 있는데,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한 이후로 급등을 뚫고 올라가니까 어때요? 이 구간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대시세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 주가가 밀리더라도 다시 세력들의 매물대 근처까지 내려왔다가 이 차 반등까지 굉장히 큰 시세가 나온 것을 우리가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라인을 돌파할 때만 물량을 잡아가시면은 반복적으로 이런 단기 종목들도 쉽게 수익 구간으로 가져가면서 지금 같은 지루한 장에서도 함께 수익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최근 이더리움도 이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최근 상승 파동이 크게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 지금은 어때요? 다시 한번 매물대 밑으로 주가가 밀렸다 보니까 다시 하방 추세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까? 결국엔 세력대의 물량을 잡고 있는 매물대 위로 주가가 올라가기만 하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여러분께 무슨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어야 됐고 여기서는 매도를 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물량들을 반복적으로 잡아갈 수 있는 이런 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다음에 만들어지는 반등의 포인트 안에서는 우리가 놓치지 말자라고 여러분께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로 하는 것보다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내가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그런 채널이니까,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이런 중요한 타점들 다시 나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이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정확한 급등의 포인트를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랑 함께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본격적인 수익까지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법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제 연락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이쪽으로 문자 한 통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는 거 어렵지도 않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꼭 저한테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셔서 앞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본격적인 타점까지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한동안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면서 시세를 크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놓치시게 되면은 나중에 물량을 잡기에는 굉장히 타이밍이 애매해질 수가 있단 말이죠. 결국 지금 중요한 것은 시간과 타이밍이 생명이기 때문에 앞으로 만들어지는 타점들을 놓치지 않게끔 미리미리 저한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꾸준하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최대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정보들을 꾸준히 챙겨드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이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